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을 통해서 시작되어진 떡에 관한 예수님의 가르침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의 떡에 관한 말씀을 통해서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한 영생에 관한 말씀을 하신 것에 대해서 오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이 가르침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느냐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육십 절 말씀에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라고 반응합니다. 오늘 여기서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라는 말을 조금 더 쉽게 설명하면, 야, 이 도대체 이 말씀을 누가 믿겠냐, 말도 되지 않는 소리다 라는 뜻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야, 도대체 이게 무슨 해괴망측한 소리냐, 자기 살과 자기 피를 먹어야 생명을 얻는다고 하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 안 되는 얘기냐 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불신하고 부정하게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누가 이 말씀을 듣고 믿겠느냐라는 그런 이 제자들의 수군거림이 오늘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한 반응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살펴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타나는 두 가지 반응이 있습니다. 하나는 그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유익함으로 영생에 이르는 자가 있고, 그 말씀을 듣고 불신하고 분을 내고 죄를 짓는 자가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그 말씀을 듣고 오히려 더욱 불신하고 부정하고 더 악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이 누가 이 말씀을 믿을 수 있겠느냐 하고 불신하고 부정하는데, 자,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말씀을 듣고 믿지 않고 부정하는 자들이 뭐 소수의 사람들, 한두 사람이나 백에 한 열 사람도 채 되지 않는 사람들이라면 뭐 또 어떻게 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불신하고 부정하는 자들이 다수라고 하는데 심각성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불신하고 부정한다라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 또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육십육 절 말씀으로 잠깐 우리가 내려가면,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님의 가르침, 말씀을 들은 후에 제자들이 한두 사람이 떠났습니다. 한두 사람이 그냥 예수님과 함께 안 다닌답니다. 그러면 아유, 뭐 할 수 없지 하고 나머지의 다수를 데리고 위로를 삼으며 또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면 될 것 같은데, 문제는 거꾸로 다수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났다라는데 그 심각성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가르침의 말씀, 성경의 말씀, 성경의 진리를 사람들이 듣지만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정말 소수의 사람들이, 적은 사람들이 믿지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나게 되는가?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말씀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왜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는가? 왜 진리를 떠나는가? 하는 이 문제를 오늘 우리가 다루지 않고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으면 우리도 그 많은 사람들에 속해져서 예수님을 떠날 수 있고 예수님을 파는 자가 될 수 있고 예수님을 배반하는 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수의 제자들이 많은 사람들의 예수님을 떠난 것이 이들이 뭐 무슨 괴물처럼 생겼고 이들이 뭐 무슨 특이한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와 같은 사람이에요. 우리와 똑같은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듣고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떤 우스갯소리로 어떤 목사님이 이 말씀 가지고 그렇게 농담을 하신 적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야, 예수님도 이렇게 가르치셔도 많은 사람이 떠나는데 우리 같은 목사가, 일개 목사가 말씀 전해도 사람들이 떠나고 하는 거 이거 당연한 거 아니야? 하고 우스갯소리로 농담으로 이야기하지만 왠지 그 말이 참 가슴 아프게 슬프게 들려지더라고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자리에 서 있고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그런 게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난다라는 것은 오늘 예수님 이 시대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종말의 시대나 다를 바 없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왔지만 교회를 많은 사람들이 떠나갑니다. 지금 서울의 어느 유명한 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분이 국민일보와 대담하면서 이런 글을 어, 실은 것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지금까지 많은 새 가족들을, 새 신자들을 위해서 전도를 많이 해서 한국교회가 많이 성도들이 교회가 자랐는데, 성장했는데 지금은 이젠 교회가 위기가 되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다라고 안타깝게 오늘의 한국교회를 그렇게 안타까운 마음으로 말씀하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뭐 그분 이야기가 아니어도 오늘날 한국교회가 정말 많은 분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머물고 진리에 머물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거의 소수이고 많은 다수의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진리를 떠난다라는 겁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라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육십일 절 하반절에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대해서 참 어, 저는 어, 믿지 않는 자들이 있느니라 라는 제목을 했지만 왜 믿지 않는 자들이 있을까? 이것은 결론이고요. 이유는 걸림이 되고 있기 때문에 라는 거예요. 걸림이 되기 때문에. 무엇이요? 예수님의 말씀이 걸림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걸림이 되니까 교회를 떠나고 예수를 떠나는 거죠. 오늘 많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예수님 말씀을 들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가르침을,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걸림이 되는 거예요. 걸림이 되다 보니까 이들이 이제는 어떻게 해요? 그 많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떠난다라는 겁니다. 도대체 이 걸림이라는 게 뭘까요? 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데 걸림이 될까요? 자, 여러분, 이 걸림이다라는 이 헬라어는 화나게 하다 또는 죄를 짓게 하다라는 뜻을 가진 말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데 화가 나는 거예요. 분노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가르친 대로 살지 않는 죄를 짓는 삶을 오히려 더 악화되어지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무슨 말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난 내 마음대로, 내 방법대로, 내 방식대로 난 살 거야 하고 더 죄를 많이 짓는다는 거죠. 이게 바로 오늘 예수님 말씀하신 걸림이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 이게 화가 나는 거예요. 유익이 되고 우리의 생명을 얻는, 구원을 얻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말씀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 화가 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은 거죠. 내가 이런 소리 들으려고 내가 여기 앉아 있는 건가? 내가 이런 소리 들으려고 내가 지금까지 교회에 있었나? 하는 그런 화가, 분노가 그런 우리 마음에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는 거예요. 이 걸림이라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이 걸림 때문에 교회를 떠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떠나고 많은 사람들이 진리를 떠나요. 그래서 생명에 이르지 못합니다. 반면에 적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 진리 안에 머물게 되면 그는 영생을 얻을 뿐 아니라 더 깊고 깊은 진리의 세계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둘 중에 하나예요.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는 최종적인 문제이지만 더 깊고 깊은 진리의 세계를 경험하느냐 하지 못하느냐는 이 걸림의 문제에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세요. 우리 육십이 절에 한 절 내려오면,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말씀하세요. 참 여러분, 이 말씀은요 정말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 이 제자들이 예수님 말씀을 듣고 불신해요. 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런 해괴망측한 소리가 어디 있어? 아니, 자기의 살과 자기의 피를 주어서 먹게 한다고? 야, 이거 뭐 우리가 무슨 식인종이야? 이렇게 예수님을 불신하고 부정한 자들에게 예수님이, 야, 내 말이 너에게 걸림이 되냐? 내 말이 지금 너에게 화가 나냐? 그러면 말이야, 내가 앞으로 장차 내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되면 너희 도대체 어떻게 할래? 기절할 거냐? 하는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예수님께서 올라간다는 것은 두 가지예요. 첫째로 부활 사건이고 두 번째로는 승천 사건이에요. 보세요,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였다라는, 부활하셨다라는 말을 제자들이 들었을 때 반응이 무엇이었어요? 그 말을 전한 제자들에게, 제, 그 말을 전한 여자들에게 제자들이 무엇라고 말해요? 너희들이 미쳤다고 얘기하죠. 부활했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소식을 여자들이 전하는데 그 말을 들은 제자들은 믿질 않아요. 미친 사람처럼 여기는 거예요. 이 정신 나간 소리 하고 있네. 제자들 중에는 내가 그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지 않으면 난 믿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제자도 있어요. 기가 막힐 일이잖아요, 여러분. 지금 너희는 이것도 내 이 말도 내 살과 내 피가 너희에게 먹이는 참된 양식이요 참된 음료다라는 이 말씀도 너희는 지금 이해 못하고 믿지 못한다고 한다면 나중에 내가 부활하고 내가 승천하여 하늘로 올라가는 걸 볼 때에는 도대체 너희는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일 거냐 라는 예수님의 책망인 거죠. 이 말은 여러분 거꾸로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을 믿고 깨닫는 자는 더 깊은 부활과 승천의 진리도 깨달을 수 있다는 거죠. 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걸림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더 깊고 깊은 하나님의 진리의 세계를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자리 우리가 여러분이 현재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가 머물고 있는 이 진리는 전부가 아니잖아요. 진리라는, 하나님은 진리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진리세요. 그 진리를 우리가 다 안 게 아니잖아요. 이제 우리는 시작했고 고작해야 육십 년, 오십 년 정도밖에 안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어느 수학자는 영과 일을 가지고 평생을 연구해도 다 모르겠다고 말하고 죽었는데, 이 세상 학문도 그런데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어찌 다 알겠어요? 백 년을 살아가지고 어떻게 다 알겠냐고요. 유한한 우리 존재가 무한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다 알겠냐고요, 여러분. 나 하나님 다 알아, 성경 다 알아 말하는 분 있으면 거짓말이에요. 아니면 자기가 자기를 속이든가. 알기는 뭘 알아요, 여러분. 제가 이 목회하면서 보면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나 성경 다 아는 것처럼 말씀해요. 신앙생활 다 해본 것처럼 말이에요. 고작 백 년도 안 살아놓고는 모든 걸 다 아는 것처럼 여기는 분들이 있어요. 정말 웃기는, 짜장면 같은 분이에요. 말이 되는 소리래요. 뭘 다 알아요, 여러분. 자기가 경험해온 게 전부인 것처럼 여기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또 마치 진리인 것처럼 생각하는 분도 있어요. 죄송한 이야기지만 정말 착각입니다. 진리의 세계는 영원하고 오묘한 거예요. 깊고 깊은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들어가도 들어가도 그 진리의 세계는 영원한 겁니다. 왜요? 하나님은 영원하시기 때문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걸림만 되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부활과 승천과 그 이후에 일어나는 앞으로 있을 놀라운 진리의 신비스러운 그런 세계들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문제는 우리가 왜 걸림이 되느냐라는 거예요. 도대체 이 걸림을 그럼 어떻게 해결하느냐, 이 걸림의 문제를 어떻게 극복하느냐, 이제 이게 관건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오늘 우리 예수님이 아주 기가 막힌 말씀을 하세요. 우리 말씀 볼까요? 육십삼 절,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이것이 오늘 예수님 주신 답이에요. 너희들이 지금 걸림이 되느냐? 이것 때문에 너희가 장차 더 놀랍고 더 깊고 깊은 진리의 세계를 보지 못하게 될 수도 있는데, 영원한 생명에 이르지도 못하게 될 수도 있는데, 이것 가지고 지금 너희가 벌써부터 걸림이 되면 어떡하냐 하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이냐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라고 말씀해요. 영과 육을 말씀하세요. 왜 걸림이 되느냐? 영으로 보면 되는데, 영적인 진리를 영으로 이해하면 되는데 왜 영적인 진리를 육으로 이해하려고 하느냐라는 거죠. 이게 소위 요즘 이 기계 용어로 이야기하면 버전이 안 맞아요. 하나는 최신 고가형 휴대폰을 샀는데 옛날 구형 뭐 투지나 뭐 쓰리지 같은 걸로 이게 접속하려니까 이게 안 맞는다는 거죠. 오늘 예수님 말씀 무엇이냐면 영의 세계에 관한 것을 왜 육의 세계에 관한 것으로, 왜 육에 관한 눈으로, 육에 관한 지식으로 그것을 보려고 하느냐라는 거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리라. 이 말씀이 왜 너희들에게 어렵냐는 거예요. 어려운 이유는 다른 거 아니에요, 여러분. 세상의 진리를 가지고 세상의 경험과 지식을 가지고 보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건요, 세상에 관한, 우리의 육신에 관한 세상적인 먹고 마심의 문제가 아니라 이건 영적인 문제예요. 다시 말하면 믿음의 문제라는 거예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기서 피를 흘리시고 그의 살을 찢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생명을 얻는다라는 이 영적인 진리를 영으로 이해하면 어려울 게 없는 거예요. 문제는 이걸 세상의 것으로 이해하려니까 걸림이 되는 거예요.
그럼 왜 세상의 것으로 이해할까요? 그냥 세상의 것으로 이해하지 말고 영적인 것으로 이해하면 되는데 왜 세상의 것으로 이해할까요? 예, 세상에 묶여있기 때문에요. 세상에 젖어있기 때문에. 오랫동안 세상화되어지고 세속화되어지고 세상의 것에 추구하고 집중하고 길들여지다 보니까 그만 영적인 것을 잃어버린 거예요. 사람이 타락한 이후, 아담의 타락한 이후 여러분 사람들이요 점점점 타락하기 시작해요. 점점점 하나님의 아들들이 무엇처럼 됐다 그래요? 세상의 사람처럼 되었다 그래요. 여러분 무슨 말이에요? 사람이 사람으로서 바른 존재로서의 가치의 삶을 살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늘의 거룩한 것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으로 창조되어진 것을 잃어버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 서서히 사람이 무엇이 되어져 가냐면 세상화 되어져 가는 거예요. 세상처럼 되어져 가는 거예요. 어느 제가 아는 집사님 집에 강아지를 키워요. 강아지를 키우는데 아기를 낳았어요. 아기가 한 살, 두 살 돼가는 이제 자라는 거죠. 강아지와 같이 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건요, 이 아이가 밥을 먹는데 뭘 주는데 강아지처럼 엎드려서 이렇게 먹는 거예요. 왜요? 맨날 봤던 게 아, 아이 뭐 먹는 거 보니까 이유식 하면서 보니까 강아지가 먹는 것처럼 똑같이 따라서 이유식을 먹는 거예요. 제대로 숟가락 주고 들고 먹는데 그렇게 안 먹고 강아지처럼 고개를 숙여가지고 이렇게 해서 밥을 먹는 거예요. 본 게 그거니까 그것 따라 살아가는 거죠. 이 세상을 본 게 그거니까 세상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에 먹고 마시는 것에 취하고 거기에 집중하다 보니까 그냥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렇게 살다 보니까 영적인 진리를 들을 때마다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왜요? 이해가 안 가거든요. 세상의 관점으로 보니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무슨 살과 피를 줘요? 세상에서 자기 살과 자기 피를 주면 죽는 거잖아요. 그럼 있을 수 없잖아요. 어떻게 우리가 사람의 살과 피를 먹어요? 세상의 눈으로 보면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이 성경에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성경 말씀 보세요, 여러분. 이 말씀 여러분 이 세상의 눈을 가지고 세상의 지식을 가지고 이것을 믿는 사람은요 미친 사람이죠. 우리 미쳤다? 아니죠. 우리 미친 게 아니죠. 우리는 세상의 논리로 믿는 게 아니라 영의 진리로 논리로 믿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거죠. 오늘 예수님 말씀이 뭐예요, 여러분? 왜 영적인 것을 가지고 너희들은 왜 육적인 것으로 보느냐는 거예요. 이 영은 살리는 것이고 육은 아무것도 아닌 건데 왜 무익한 것을 가지고 살리는 영의 세계를 보려고 하느냐. 이게 너희들에게 걸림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자꾸만 살고 세상에 집중하다 보니까 영적인 그 감각과 영적인 것을 찾아가야 하는 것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세상화 되어지는 거예요. 하늘의 것을 잊어버려요. 하늘의 영적인 그런 이론을, 지식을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을 자꾸만 잊어버리는 거예요. 세상에 따라 살다 보니 세상이 되어버린 거예요.
제가 아는 어떤 분이 바둑에 취미생활을 하셨던 분이 계세요. 바둑을 얼마나 시작했는데 막 걷잡을 수, 걷잡을 수 없이 빠져든 거예요. 바둑에 빠져들고 나니까 교회 와서 사람들 이렇게 보니까 사람들 머리가 다 뭐로 보이느냐? 바둑돌로 보이는 거예요. 아, 저기 앉으면 되는데, 저기만 딱 앉으면 딱 다 잡을 수 있는데. 어떤 분은 한 이, 삼 일 동안 이 잡초 제거를 계속했대요. 또 무더운 날에 잡초 제거를 하니까, 여러분 더운 날에 또 잡초 풀 뽑는 거 얼마나 힘듭니까? 전원주택 하신 분인데 잡초 제거한다는 거 한 며칠 동안 그렇게 했대요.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르겠대요. 그 주일날 이제 예배 드리러 왔어요. 예배 시간에 에어컨 시원하게 틀어 앉아서 이렇게 앉아있는데 앞에 앉아있는 머리 여자분이신데 머리가 이렇게 된 거예요. 뒤에서 이렇게 보는데 보니까 그 머리가 뭘로 보이느냐? 뭘로 보일까요? 잡초로 보이는 거야. 아, 저 뽑아야 되는데. 여러분, 며칠 몇 시간만 거기에 집중해도 우리의 모든 것이 마비가 되는 거예요. 아이들에게 좋지 않은 것, 요즘 뭐 어른들에게 좋지 않은 거 보지 말라. 왜요? 그게 보면 각인되고 그게 계속해서 연속 재생된단 말, 재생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우리가 정말 추구해야 될, 정말 고차원은, 정말 가치 있는, 정말 고급스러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완전히 짐승처럼 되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우려하는 게, 잘은 모르지만 여러분 가만히 보니까 요즘 텔레비전이나 영화나 노래나 모든 게 동성애에 관한 것들이 너무 많이 나와요. 여러분 광고도 가만히 보세요. 여잔지 남잔지, 남자가 여장을 하고 여자가 남장을 하고 나와요. 저는 이걸 볼 때마다 두려워요. 왜요? 서서히 우리가 무디어져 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야, 저거 뭐 말도 안 되는 일이야, 막 그냥 우리가 피를 토하며 침을 토하며 얘기하던 이런 일들이 이제는 자꾸만 일상화되어져요. 자꾸만 무디어져 가는 거예요. 뭐 그런가 보지 뭐. 뭐가 무서운 거예요? 동화되어지는 게 무서운 거예요. 세상에 동화되어지고 세상의 코드에 맞춰지다 보니까 하늘의 코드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성경은 뭐라고요? 하늘의 코드예요. 하늘의 비밀책이에요. 하나님의 세계, 영원한 세계에 관한, 구원에 관한 비밀책이 이거예요. 그런데 세상의 코드에 우리가 딱 입력이 되고 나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의 이 코드가 와닿지를 않는 거예요. 미친 소리예요. 오늘 이 제자들 말처럼 야, 도대체 이 어려운 말씀 누가 믿겠냐라고 다 떠나버리는 거예요. 왜요? 세상의 관점으로 보니까 이해가 안 되거든요. 세상의 논리로 볼 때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예요. 세상의 코드로 볼 때는 이 성경의 코드가 하나님의 말씀의 코드가 안 맞는 거예요. 뭐가 틀린 거예요? 세상이 틀렸고 하나님이 맞는 건데 사람들은 자기가 맞고 하나님이 틀린 거라고 여기는 거죠. 미치고 팔짝 뛸 일이에요, 여러분. 진리는 분명한 진리인데 진리가 아닌 것을 믿는 사람들이 그것을 진리가 아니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를 떠나요. 오늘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불신하고 부정해요. 세상에 젖어 살다 보니까 하늘의 코드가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왜 걸림이 되는가? 세상화 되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부담됩니까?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짜증납니까? 야, 또 같은 소리 또 저런 소리 한다. 아, 참 목사님 뭐 지겹지도 않나. 십오 년, 십육 년을 제 맨날 저런 소리만 하네. 혹시 마음에 그런 생각 드십니까? 제 말이 아니라 성경 말씀만 가지고 말씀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성경이 불편해지고 이것이 부정되어지고 믿고 싶지 않다면 여러분은 이미 세상화되어졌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떠나는 거예요. 예수를 파는 자가 되고 배반하는 자가 되는 거죠. 여러분, 뭐 예수님 파는 자가, 배반하는 자가 뭐 머리에 뿔난 사람입니까? 안 그래요, 여러분. 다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에요. 왜 예수를 파는가? 왜 예수를 배반하는가? 예수를 믿지 않으니까요. 오늘 이 제자들이 예수를 믿지 않습니다. 왜요? 예수님의 말씀이 걸림이 되는 거예요. 왜 걸림이 돼요? 세상화 되어졌기 때문에요. 세상의 관점으로 볼 때는 이해가 안 가거든요. 오늘 그래서 예수님 말씀이 그거예요. 오늘 마지막 말씀 육십육 절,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지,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자, 어떻게 하라고요? 아버지께서 이끌어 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걸림이 되지 않을 수 있을까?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걸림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코드에 맞춰서 살아갈 수 있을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을 때만 가능해요. 이 성경이 여러분들을, 저와 우리를 하나님에게로 인도하는 생명의 말씀, 구원의 말씀, 우리를 참된 사람으로 사람답게 살아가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으신다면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로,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함을 받도록 힘쓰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살고 있지만, 얼마든지 세상에 동화될 수 있지만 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에게로 이끌고 예수께로 이끌게 하는 신비스러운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입니다. 영적인 진리를 찾아가게 하고 부활과 승천의 비밀을 알게 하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인 이 세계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이끌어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읽으셔야 돼요. 성경 읽으시라고 그렇게 그렇게 말씀드려도 안 읽어서 이제 우리가 이 성경 통독을 작년부터 시작했지 않습니까? 벌써 이제 다음 주에 종강할 겁니다. 또 이제 봄에 또 시작할 겁니다. 제가 처음 이 성경 통독 시작하면서 제 기대는 사실 솔직히 이제 말씀드리면 한 백 명 정도 오시면 어떡하나 고민했었어요. 이 코로나 시대 백 명 다 앉으시면 위에도 앉고 밑에도 앉고 나름대로 좌석을 나누고 했었는데 에휴, 하여튼 그렇습니다. 이제 봄에 다시 시작할 건데 여러분 성경 읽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코드를 이해하려면, 하늘의 세계를 이해하려면, 영원한 세계를 이해하려면, 구원과 생명에 관한 것을 이해하려면 하나님의 이 코드 북을, 이 성경을 읽으셔야 돼요. 이 말씀이 우리를 예수께로, 하나님께로 인도하여 주시는 말씀이 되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화되어지지 않고 우리가 영적인 진리를 깨닫고 이해하고 믿을 수 있는 자가 되게 하는 하나님의 그런 능력의 말씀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걸림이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멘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기쁨을 주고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 주시는 평강이 주어지는 그런 능력의 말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걸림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는 그들과 같이 섞여 교회를 떠나고 예수를 떠나고 진리를 떠나고 생명에 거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그런 비극이 일어나지 않도록 오늘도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어지고 깨달아지고 이 말씀대로 인도함을 받아 영생을 얻고 구원을 얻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경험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